네, 반갑습니다. 론리TV입니다. 이번 이제 수확리그에서 두 번째 빌드인데요. 일단 처음 빌드는 이제 부식성 화살 빌드로 또 스타터를 해서 어느 정도 이제 자리를 잡고 이제 다른 빌드로 이제 시작해서 이제 지금 칼날비 칼날 폭격 COC 빌드고요. 제가 3.10 리그 때, 환영 리그 때 오전형 캐릭으로 했었던 칼날비 칼날 폭격 빌드를 조금 변형시켜서 이제 COC로 치명타시 시전 보조를 사용하여서 이제 스킬을 이제 뭐 칼날비를 쓰면서 또 이제 무기에서 시인의 펜 사용해서 또 칼날비를 추가로 더 작용을 시키고, 지금 연발 사격을 발동하면서 모든 이제 스킬을 한 번에 치명타가 터지면 다 폭발하게끔 이렇게 한 세팅입니다. 지금 gem을 보시면은 이 연발 사격을 발사하면요, 기본적으로 시인의 펜에서 박혀있는 active skill gem이 발동을 하고요. 그리고 그 연발 사격이 치명타가 이제 발생이 되면 여기에 붙어있던 칼날비, 칼날 폭격 이 두 가지가 발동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칼날비만 발동이 되는데, 한번 맵을 들어가서 몹을 한번 때려볼게요. 바닥에 잘 보시면은 펑펑펑펑 하고 터지는 게 보일 겁니다. 이게 이제 칼날 폭격의 효과인데, 퍼버벙 터지는 저게 이제 칼날 폭격인데, 여기 이제 저희가 발동하는 칼날비가 바닥에 이제 꼽히면은 그 칼날들이 폭발을 하는 효과를 가져와요. 이제 칼날 폭발을 일으키면은, 폭격을 일으키면 이제 가장 큰 게 낙담 효과를 가져오는데, 이제 뭐 낙담 효과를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게 장갑에서 낙담 효과를 가져오려고 많이 이제 뭐 크래프팅을 할 텐데요. 이 추가적인 데미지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갑니다. 낙담 효과가. 지금 보면 16tier 보스가 엄청 순식간에 녹는 거 보이시죠? 데미지는 현재 지금 뭐 뒤에 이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각 사이러스 이제 패턴 나오기 전에 잡을 수 있을 정도의 딜은 나오고요. 코텍스도 뭐 시작하자마자 패턴 안 보고 잡을 수 있을 정도의 딜은 나옵니다.
지금 보면은 이 스킬의 실질적인 DPS는 얼마 안 나와요. 89,000 이렇게 나온다고 돼 있고, 지금 주 데미지 121,000 이렇게 돼 있는데, 어쌔신이잖아요. 이 권능 충전치가 현재는 지금 최대 max치가 6인데 레벨을 이제 98렙까지 올리면은 한 개 더 찍을 수 있어요. 그러면 7개의 스택을 가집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권능 충전이 어쌔신한테 가져올 수 있는 게 엄청 많죠. 치명타 피해 배율, 확률 다 올라가고, 권능 충전 자체도 이제 옵션이 치명타 관련도. 그래서 지금 POB 이제 제 거를 보시면은 치명타가 100%입니다. 한번 딱 사용을 하면 이제 치명타 100%의 상태가 유지가 됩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딜을 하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갑옷에서 연소보조를 사용하여서 이제 점화를 시키고 적 저항력을 깎고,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와처주얼 같은 경우에도 분광주얼도 이제 관통에 애실 챙겨주고요. 무기에서도 시인의 펜에 이제 관통을 챙기고, 목걸이에서도 이제 관통을 챙겨요. 이제 저항을 최대로 낮춘 상태에서 이제 딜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쌔신이어서 이제 기본적으로 패시브에서 가져오는 게 이제 도피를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신발은 이제 순풍만 챙겨줍니다. 여기서 이제 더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으시면 저항을 한 줄을 빼시고요. 여기에 이제 물리 피해를 화염 피해로 가져오는 전쟁군주 옵션을 하나 가져오시면 데미지 상승이 한 3, 4% 정도 더 추가가 돼요. 허리띠는 이제 애실 빵빵한 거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자기가 자본이 좀 많다 하시면은 헤드헌터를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장갑은 이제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세팅이 화염 피해를 가져와서 화염 피해에 이제 몰빵을 해주는 틀인데, 요 불의 화신을 사용해주고 50% convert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이제 장갑에서 물리 피해를 이제 화염 피해로 전환하는 이제 convert를 가져오셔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걸이에서 이제 convert하는 석류를 발라줍니다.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서 지금 현재 보시면은 화염 피해밖에 안 나오죠. 이게 요거 때문인데, 5% 데미지를 이제 어떻게 챙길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렇게 convert를 이제 총 95%를 땡겼기 때문에 저의 데미지가 이제 물리 데미지 95%가 일단 화염 피해로 바뀐 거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오라를 총 12오라를 사용을 하는데, 증오나 얼음의 전령을 사용하면은 원래는 이제 냉기 피해가 늘어나잖아요. 요게 이제 화염으로 적용이 됩니다. 지금도 보면은 냉기 피해 증폭, 그 다음에 냉기 피해 획득 추가. 요게 이제 냉기로 넘어온 뒤에 요 불의 화신 효과로 화염 피해로 다시 바뀝니다. 그래서 이제 따지고 보면 이제 모든 데미지를 화염으로 집중을 시키는 거예요. 화염 데미지로. 거기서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저항을 깎고 관통을 하고 관통을 하고 관통을, 이제 불 데미지로 완전히 이제 딜을 끌어올리는 겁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딜을 하는 거고요. 거기서 이제 낙담도 발동이 되고, 이제 여기서 연소부조 점화가 발동이 되면 점화된 상태에서 이제 딜을 올 수 있는 게 좀 많죠. 화염 데미지가. 이제 뒤에 영상을 보시면 이제 충분히 데미지는 보이실 겁니다. 하지만 아직 생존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의 컨트롤이 필요한 캐릭이기 때문에 이 5전령만큼의 효과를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조금 저항을 챙겨주시는데, 이 저항을 챙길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장비에서 조금씩 챙겨주고요. 그리고 요즘에 핫한 게 stacking. 지금 이 jewel이 지금 정말 핫하죠. 84레벨 이상의 비저주 오라 스킬 효과. 요 jewel을 챙겨주시는데, 자본이 많으신 분은 패시브 스킬 6개 추가짜리를 사용하시면 돼요. 그게 현재 시세가 한 30액 정도 하더라고요. 제가 어제 안 그래도 영토를 돌다가 먹었는데 지금 한 25액짜리 이렇게 올리면 아마 뒷말이 바로 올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저 jewel을 챙겨주시는데 총 3개를 챙겨줍니다. 이 jewel을 3개를 챙겨주는 과정에서 전미 옵션을 이렇게 저항 2줄 이렇게 챙겨주시면은 저항 챙기기가 좀 편해요. 저도 지금 저항이 올 만땅에 일단은 화염 저항이 무조건 높게 나와야 됩니다. 이 지혜참나무 효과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저항을 3개 jewel에서 효과 이제 35%를 바라보면 지금 여기 번개저항 1tier 7짜리가 1tier인데 여기에 35% 효과를 보면 총 999, 한쪽에서 27이라는 저항력을 가져올 수 있어요.
엄청난 거죠. 여기서 이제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번개 카오스 같이 챙기는데, 여기 만약에 둘 다 1tier다 그러면 99를 챙겨오겠죠. 이런 식으로 세팅해 주시면, 여기서 이제 돈이 좀 많으신 분은 여기 한 칸이 더 늘어나니까 그 저항력을, 신발에 있는 저항력을 빼버리거나 아니면 장갑에서 이제 저항력을 빼버리고 더 그만큼 딜을 더 올릴 수 있는 길이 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제 빌드에서 가장 중요한 게 12오라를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마나 감소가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 제가 이것도 써보고 저것도 써보고 또 오전량 할 때 뭐 모자나 목걸이 이런 부분에서도 손을 봤는데, 그때도 이제 보시면은 그 울부짖음 모자를 쓰거나 이제 목걸이 사용을 할 때 마나 감소를 붙이거나 하잖아요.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연락이 엄청 오죠. 그래서 이제 마나 감소를 맞춰줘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마나 감소 노드를 최대한 땡기고요. 그 다음에 주월에서 하나, 둘, 셋, 세 개의 마나 감소를 챙기고, 장비에서 이제 방패, 그리고 이제 계몽보조로 챙겨줍니다. 계몽보조가 총 이제 2개가 들어가요. 4짜리. 여기에 그 제일 중요한 포인트, 방패에 일단 단련이 붙어야 되고요. 방패에 단련 붙은 방패를 구하셔야 되고, 거기에 요 자기절제 옵션, 요 옵션을 꼭 챙겨주셔야 됩니다. 요 옵션을 챙겨주셔야지 단련을 사용하고도 12오라가 가능한데, 단련이 3%밖에 적용이 안 되는 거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단련을 거의 공짜로 쓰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강제로. 이렇게 챙겨주시면 되고, 이제 복수지휘관 요거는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요 스태킹 8% 전체가 8% 오르는 것보다 이 분노 증오가 30% 30% 오르는 게 딜이 상승이 더 좋더라고요. 왜냐면 저희 주 딜이 요 두 개에서 가져오기 때문에 요 효과를 가져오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딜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뒤에 있는 이제 정복자 잡는 거, 그리고 사이러스 잡는 영상, 영토 도는 영상 한번 보시면서 캐릭터의 장단점을 한번 보시고요. 일단 순간적인 데미지, 폭발적인 데미지, 그리고 이제 뭐 좀 약간 스타일리시한 렉을 유발하는 거 빼고는 엄청 이게 타격감도 좋고요. 그래서 저는 저번 시즌에서도 이제 칼비 칼폭을 했지만 이번에는 COC로 한번 칼비 칼폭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이제 뒤에 있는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확인해 주세요.